자, 길을 건너면 남양주 장애인 복지관이 앞에 있어요. 내가 이곳에 강의하러 온 지가 거의 한 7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런데 매일 처음에는 뭐 한 달에 두 번씩도 오고 막 이랬는데, 지금은 이제 제가 강의를 전문가반하고 일반반 두 번을 하니까 경기도청에서 하나만 하라고 그랬대요. 그래서 저는 전문가반만 하게 됐어요. 그래서 분기별로 오거든요. 와, 오늘은 어떤 분들이 오셨을까요? 이제 전문가분들이라 강의를 거기에 맞춰서 잘해야지, 아니면은 강의 평가가 별로 안 좋아요. 아무튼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, 개봉박두. 오늘 50명 오거든요. 어떤 분들이 계시는지 무진장 궁금해요.